야, 야, 요번에 누가 FFK 회장 출마한다는데? 아니, 아니, 뭐야, 뭐야. 아니, 그래서 누가 FFK 회장 나간다는데? 아니, 그리고 에프에프케이가 도대체 뭐야? K는 Future Farmers of Korea로 과제이수, 골든벨, 이론경진 두 분을 통해 미래 선진 농업인들을 육성하는 것을 말해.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런 뜻이 있었구나. 아니, 그래서 요번에 누가 나가? 이 학년 신수종 가속경영과 마성지가 나간대. 마성지의 각오를 들어보고. 좋아. 그래. 구월 칠일 FFK 회장 선거 알지? FFK 회장 누굴 뽑을지 고민하고 망설이지 말랬지. 짧고 집중해서 딱 마성지 뽑아. 이제부터 내 말 잘 들어. 야, 지게차 알아? 지게차는 모든 것을 들고 옮겨. 무슨 일이라도 주어지잖아? 책임감을 가지고 빠르고 정확하게 할 거야. 네가 나 뽑으면 배신하지 않는다. 야, 너 마성지만 믿어. 언제까지 고민만 할래? FFK 회장 마성지 기억해라.